팔자가 너무 기구하고
네.
내가 살아야 된대.
살아야 된대요.
응. 어, 나 이런 모습 본 적 없는데.
어휴, 왜, 왜, 어이구.
진짜 왜 그러냐 진짜. 나 오늘 진짜 기분 나빠. 아우, 아, 나랑 얘기 좀 해라.
쌤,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쌤, 이번에는 좀, 좀 가슴 뭉클한, 어, 좀 어떻게 보면 좀 감동받으실 수 있는, 네, 사연을 갖고 왔어요.
응. 감동?
네.
뭔?
선생님께서 감동받을 만한.
뭔?
저희한테 문자가 온 게 있었어요.
응.
천일화 선생님 너무 팬인데, 네, 천일화 선생님 너무 팬인데 선생님한테 점사를 보고 싶은데, 아, 자기가 전화를 할 상황이 도저히 시간이 안 나서 문자로라도 이렇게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 영상을 찍어주셨으면 좋겠다 라고 하셔가지고 이분이 선생님한테 딱, 딱 선생님을 지목을 해서 저 천일화 선생님 아니면 안 볼 거라고
아, 진짜? 응. 응. 어, 어, 그래? 아, 그래요? 아, 나 이거 광, 광대가 이거 안 내려가면 어떡하지?
들어주시면 좋지 않을까.
나, 나 잠깐만.
<laughs>
아, 이, 이 표정 관리가 안 되네. 아, 진짜. 아, 너무 고맙게 왜 그러지? 아, 아 진짜 잘 봐주고 싶다.
그래서 이분 어떤지 한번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아우, 알겠어요. 기꺼이. 어, 광대가 쏙 들어왔네, 갑자기.
어, 왜, 왜요?
음, 일단은, 음, 사주가 굉장히 외로워.
네.
응, 응, 외로워.
외로워요.
외롭고, 착하긴 착하네. 음, 마음이 많이 가.
음,
착하고, 음, 팔자 땜을 좀 많이 해야 되는 사람.
팔자 때.
음, 팔, 팔자 너무 세. 음, 팔자 너무 세고, 어, 내가 세상 풍파를 많이 겪고 살으라 그랬어.
아,
음, 상처도 많이 받고, 음, 이 사람은 어린 시절 환경부터가, 우리 동작원에 환경부터가, 음, 많이 힘들었어야 돼.
아, 진짜요? 음,
음, 많이 힘들고 그거를 헤쳐나가야 되는 사람, 남들과 그 나이에 땐 다른 걸 겪고 살아야 되는 사람이라고 얘기가 나오고, 음, 이 사람은 동서남북 많이 돌아다녀야 되는 사람.
아, 음, 음,
음, 근데 이 사람은 그러니까 음, 이름을 여기저기 떨치고 다녀야 되는 사람이야.
음. 아, 진짜요?
응, 응. 근데 어, 나는 그게 되게 어려워.
본인, 안- 본인이 생각하기에는.
어, 나한테는 그게 너무 어려워.
네네네.
근데 어렵지만 어, 내가 이거 아니면 살 길이 없다고?
내가 이거 아니면 살 길이 없다고.
응, 그런 말을 하는데 내가 이거 아니면 안 돼서 뭔가 하기는 해야 되겠고, 근데 나는 잘 못하겠고,
어, 네.
어,
그러니까 이게 참, 음, 사주를 떼어가고 풀어먹고 살아야 되는데, 어, 내가 그걸 따라가기에는, 어, 사람이 그런 게 있잖아.
음, 음,
이제 환경이라는 게, 음, 성격도 조성을 하잖아요.
네.
타고나는 것도 있지만, 어, 내가 살아가면서 어떤 환경에 놓이냐에 따라서 내 사주가 어, 성격이 뭐 이렇게도 변할 수 있고, 뭐 이렇게도 변할 수도 있어요.
그쵸.
여러 가지에 뭐 여러 가지 있지만, 어, 끼는 많은 사주야.
맞아요. 네.
어, 끼가 많은 사주고, 그렇게 살아가기가 버거워.
아, 음, 그럴 수 있지.
어, 하기는 해야 되는데 뭔가 버거워.
네.
응? 팔자가 너무 기구하다.
기구예요?
응. 우리 할머니가 왜 이렇게 불쌍하다 그러지?
아,
진짜로 불쌍하다.
어, 그, 아이고,
어, 나 이런 모습 본 적이 없는데.
어, 왜, 왜, 어이구.
어, 마음 아파. 응. 팔자가 너무 기구하고
네.
내가 살아야 된대.
살아야 된대요.
응. 내가 살아야 되는데, 음, 정말 나는 싫은데, 어, 내가 이걸 이렇게 안 하면 못 살아.
음,
그래서 꼭 이런 얘기는 그런데 어떻게 보면 도살장 끌려가는 느낌이 자꾸 들고, 어, 올해는 어, 내 마음이 너무 많이 흔들릴 거야.
음,
응.
음,
어, 남하고 어울리는 성격이 잘 못 돼, 이 사람 자체가. 음, 누구랑 잘 이렇게 어울리는 방법을 잘 몰라.
음,
어, 왜?
음.
나는 혼자였으니까.
아, 되게 안타까운.
음, 나는 외롭고 원래 혼자인데, 음, 외롭고 혼자다 보니까 약간은, 음, 그런 사람이 꼭 이렇게, 어, 어디에 이렇게 갇혀서 사는, 살, 살다가 갑자기, 어, 서울 한복판에다가 떨궈놓고 너 살아.
네.
이거를 견뎌내는 느낌이라 그래야 되나, 이거를?
아,
응?
기특하네요.
음. 근데 불쌍해. 응? 아, 나 이거, 난 진짜 고마운데, 응.
네네.
아, 나 이거 어떡하냐, 나.
어쨌든 나이가 이제 서른이, 내년에 이제 서른이시잖아요.
이 사람 마음 잘 잡아야 돼. 이 사람이 내가 자꾸 변화를 주려고 그러면 안 돼, 뭔가. 어?
아, 지조를 지키고.
뭔가, 응, 뭔가 지금, 왜냐면 이 사람 자체가 원래 마음이 많이, 원래 생각이 많고, 혼자 외로움도 타고, 혼자 낭만, 고독, 혼자 막 이래, 원래.
음,
어, 팔자 자체가 그래.
네네.
난 이런 가물도 보이고.
가물도 보이고.
음, 음.
내가 많이 떼어가고 살아야 된단 말이야. 응, 근데 내가 지금 막 뭔가 변화를 주려고 하면 나는 힘들어져야 돼.
음, 네,
버텨나가서 이겨 넘겨 나가야 돼.
네.
밥 먹고 사는 데는 지장은 없어, 내가 볼 때는. 난 그래도 빛은 좀 보고 있는데, 나는 근데 대중 앞에 자꾸 서는 사람 같은데, 이 사람, 이 사람은 뭐 한다고 얘기, 무슨 뭐 하는 사람이래.
대중 앞에요. 이- 이제 조금 <laughs> 사실은 조금 좀 어, 재밌게 풀어보려고 선생님한테 이런 말씀을 드리긴 했는데 음. 선생님께서 이제 이분의 사주를 듣고 너무 이제 눈물을 훔치셔서 저도 이제 조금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기는 해요. 사실대로 어, 이분이 사실은 그 박서진 씨라고 그 트로트 가수시거든요.
나한테 저거 하는 사람 아니고?
네, 저희가 연출을 하려고 했던 건데 선생님께서 어, 이분 사주를 보고 이렇게 눈물을 보이셔가지고 죄송합니다.
내가 이런 거 봤어? 언제?
아니요, 저, 저도 그래서 너무 당황했어요. 조금 제, 어, 갑자기 선생님께서 눈물을 훔치셔서 선생님께서 그렇게 눈물을 흘릴 정도, 저 진짜 깜짝 놀랐거든요.
나도 내가 그러는 게 아니니까.
아,
근데 진짜로 마음이 너무 아파. 근데 아우 나 지금 나 너무 지금 어, 지금
죄송합니다.
이 사람 올해 고비 잘 넘어가고, 음, 아우 나 짜증나 죽겠네.
네네.
정신 똑바로 차려야 돼. 이 사람.
음,
음. 왜냐면 이 사람 돈은 돈도 막 날아다닐 수 있고 쓸잘데기 없는 대로 막 뻗쳐나가고, 응?
네, 네네,
내가 이거를 꽉 잡고 있지 않으면 어, 엉뚱한 대로 다 날아가 버려야 돼.
네.
이 돈.
음,
응? 내 마음도 날아다니고 돈도 날아다녀야 된다는 얘기야.
음, 네네네.
응? 그 어디서 사기나 안 당하면 다행이고 이렇게 돼버려. 그러니까 내가 마음 똑바로 잡고 내 거 지키고 똑바로 지켜야지만 내가 살아남아.
네.
왜? 이 사람은 이 세상에 나 홀로 같은 사람이기 때문에 자기가 느끼기에.
음, 네.
음.
선생님, 그러면은 이분이 이 수많은 경연대회를 많이 나가셨어요. 티비 프로그램, 경연 티비 프로그램 많이 나가셨는데, 어, 사실상 일 등의 그런 자리까지는 올라가시지 못하시고 항상 조금 빛을 중간에 이르신 느낌이었어요. 앞으로 이분의 그런 연예계 행보 같은 건 좀 어떠 보이세요?
얼마든지 더 잘 될 수 있어. 음, 더 잘 될 수 있는데 내가 거기에 그만큼 꼭 못 미쳐.
음, 음,
백 퍼센트면 어, 내가 정말 마음 먹고 용기 내서 진짜 막 이렇게 이렇게 덤벼들고 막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런 용기가 좀 부족하고 자꾸 어, 마음이 힘들고 자꾸 변심이 오고 자꾸 마음을 건드려 놓으니까 바람이 자꾸 분단 말이야.
네, 네,
어, 이러니까 막 지탱이 안 돼.
음, 음,
어, 정신 그래서 똑바로 차리란 얘긴데 정신 똑바로 차리고 내가 하려고 덤벼들면 지금보다 더 잘 될 수 있어.
네네.
근데 또 그 소리는 내가 정신 못 차리면 내가 힘들어진다 소리나 마찬가지잖아.
음, 그쵸.
응?
어, 선생님, 그러면, 어, 선생님도 아시는지 모르겠지만, 이번에 경연에서 조금 일찍 떨어지셨어요.
응.
앞으로 조금, 음, 연예계 생활이라던가 가수 이렇게 좀 어떻게 보이시는지, 좀 흥행을 할 수 있을지.
이 사람은 일단 기본적으로 어, 자기 인기는 있는 사람이야. 어, 자기 인기는 있는 사람이고 어, 난 상처는 좀 받은 것 같아.
음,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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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상처는 난 조금 받은 것 같아.
아, 그래요.
어, 사람이 원래 마음이 여린 사람이야.
음,
마음이.
네네네.
어, 상처를 좀 받은 것 같긴 해.
네.
내 상처를 받았어도, 어, 그래도 뭐 이제 연애 생활에서는, 연예계 생활에서는 나를 찾는 사람은 더 많아진다.
음,
나는 그렇게 보여. 어, 나를 찾는 사람은 좀 그래도 더 빨리 그래도 떨어진 거에 비해서 어, 나를 찾는 사람은 좀 많은 것 같아.
네네네.
근데 나의 자존심이 상하, 상해고 내가 상처를 좀 받았어.
음, 네.
내 나름대로의 그래도 자기만의 그 자존심이 있고 그런 게 있잖아.
음, 네. 그쵸.
응? 근데 그게 조금 훼손이 된 거지. 이제 그런 것들.
음,
그래서 본인이 이제 빨리 털고 일어나야 돼. 응? 근데 음, 나는 되게 응- 응원하고 싶어, 이 사람.
음.
나는 너무 마음이 아파. 응. 난 이 사람 잘 됐으면 좋겠어, 진짜.
아, 네. 선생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.
네.
감사합니다. 선생님 죄송합니다.
저 왜 그러냐, 진짜. 진짜 기분 나빠. 아우, 아, 나랑 얘기 좀 해라.